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3장 14절 15절 두 절 말씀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전부 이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훨씬 뛰어넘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의 이성, 우리의 예의, 우리의 논리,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분이 모두 다 이해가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모든 것을 뛰어넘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대표적인 예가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갔던 바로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갔을 때에 아브라함이 전적으로 잘못한 겁니다. 자신의 목숨을 위해서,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그의 부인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던 이가, 거짓말했던 이가 다름 아닌 아브라함입니다. 왜 누이라고 속였는가? 이 당시 시대적 문화를 보면 남편과 아내의 관계보다 이렇게 가족 간에, 그러니까 오빠와 또는 여동생 또는 여동생과 남동생, 이 관계가 더욱더 많은 권리를 가지고 있던 시대 또는 보호를 받을 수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누이라고 이야기를 함으로써 아브라함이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 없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애굽의 바로왕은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누이라고 알고 그를 데려왔기 때문에. 근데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논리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바로의 애굽 왕을 심판하신 겁니다. 12장 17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거짓말은 아브라함이 했는데 하나님은 바로와 그 집에 재앙을 내렸습니다. 우리의 이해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단순합니다. 이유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키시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가운데 하나는 이겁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지라. 애굽 왕이 의도하진 않았지만 애굽 왕의 행동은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것을 막아 주시는 것. 조금 다르게 설명을 해보면 아무리 아브라함이 부족하고 거짓말을 하고 실수하고 넘어지더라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손을 들어주실 만큼 아브라함을 기뻐하시고 아브라함을 좋아하시고 아브라함과 함께하기를 행복해 하십니다. 이것은 다시 다른 시간에 말씀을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은 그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거짓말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붙잡아 주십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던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올라왔을 때에 그의 믿음이 달라졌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먼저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갈 때보다 다시 올라올 때에 아브라함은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13장 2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했더라. 아브라함이 부자가 되어서 다시 가나안으로 왔을 때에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브라함의 소유와 또 그의 조카 롯의 소유, 그리고 기존에 살아가던 가나안 사람들, 이 소유를 감당하지 못할 만큼 이들이 부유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정도로 부유를 부어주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서로 좋은 곳에서 이렇게 양을 먹이려다 보니까 아브라함의 목자와 조카 롯의 목자들이 서로 싸우는 일이 일어났고, 여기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결단을 내렸습니다. 13장 7절 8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아브라함의 이 말은 사실 믿음의 고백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먼저 가족들끼리 서로 싸우는 것, 가나안 사람들에게 보기에 좋지 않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모습을 보이는 게 좋지 않다.
그리고 따라서 아브라함은 선택을 해야 됐는데 바로 믿음의 결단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13장 9절에 보시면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내가 왼쪽으로 갈 거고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갈게. 네가 먼저 땅을 정해. 그러면 그 다음 반대쪽으로 내가 가겠다. 아브라함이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지만 롯에게 먼저 양보한 겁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면 이 땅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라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이 제안을 받았던 롯의 반응과 아브라함의 모습을 한번 똑같은 모습인데 다른 것이 나타납니다. 먼저 13장 10절에 보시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롯이 눈을 들어, 이 표현이 중요합니다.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보니, 강이 있는 요단 지역을 보니 물이 넉넉하고 따라서 목축을 하기에 너무 좋은 곳이야. 롯이 눈을 들어서 그가 보기에 좋은 곳을 선택했습니다. 롯이 스스로 눈을 들었습니다. 반면에 아브라함도 눈을 들었는데 자신의 스스로 눈을 들어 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눈을 들어 바라보라. 13장 14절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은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주리라. 똑같이 눈을 들어서 보았습니다. 롯은 스스로 눈을 들어서 본 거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눈을 들어서 보았습니다. 똑같이 보았지만 그 결과와 그 내용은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명령하고 말씀을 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눈을 들어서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그리고 너의 발로 밟으라. 내가 너에게 주리라. 우리가 스스로 눈을 들어서 바라보고 선택하고 그 땅을 밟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명령에 의해서 눈을 들어 땅을 바라보고 그 땅을 밟고 그 땅을 하나님의 소유로 받는 것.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눈을 들어 바라보라. 눈을 들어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하나님의 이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따라서 눈을 들 수 있는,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눈을 들어 바라보는 오늘 하루 또 2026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보기에 좋은 것을 눈을 들어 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우리의 눈을 들어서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는 말씀에 순종해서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눈을 들어서 그때에 바라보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가오는 주일날 저희들 선교 작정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에 따라서 선교를 결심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과 사명을 따라서 우리가 순종함으로 우리의 능력을 경험하는 2026년이 될 수 있도록 사랑하는 하나님의 모든 가족들을 주의 은혜로 충만하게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눈을 들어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반눈을 들어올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선하심과 진실함을 담기 원해. 그의 빛으로 나갈 때 그 성품 닮아가네. 빛을 닮아갈 때 주가 주신 자유함으로 옳은 대로 돌아와서 별같이 비추네. 빛으로 비추시네. 어둠이 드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 길 가네. 주의 선하심과 주의 선하심과 진실함을 닮기 원하세요 여러분? 그의 빛으로 나갈 때 그 성품 닮아가네. 빛을 닮아갈 때 주가 주신 자유함으로 옳은 대로 돌아와서 별같이 비추네. 빛으로 비추시네. 우리 모든 어둠이 떠나갈 것입니다. 나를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길 가네. 우리 영혼을 향해 선포합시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네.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선포하면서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내 영혼아 일어나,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네. 어둠이 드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길 가네. 빛으로 빛으로 비추시네. 어둠이 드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길 가네. 빛 대신 주님과 아멘. 빛으로 오신 주님 감사합니다.